서울 관악구, 푸른 은행잎이 한창인 캠퍼스에 들려오는 낯선 이름 하나가 이른 새벽부터 논쟁거리로 번지고 있다. 빈예서. 서울대학교 가을 대동제 콘서트 심사위원 확정이라는 조직위 보도자료 한 줄이 학생 커뮤니티 스누라이프를 흔들어 놓은 지 불과 삼십 분 만에 게시판은 천 개가 넘는 댓글로 들끓었다. 이천육 년생, 만 십팔 세 트로트 신성이 예술적 권위와 학문적 품격을 상징한다는 서울대 무대를 심사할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 딱 두 줄짜리 공지 뒤엔 예민할 만큼 세분화된 찬반 논리가 팽팽하게 맞섰다. 먼저 반대 측의 가장 큰 목소리는 경험과 연륜이다. 한 학부생은 음악적 안목을 검증하려면 최소 십수년 이상 업계에 몸담은 이력이 필요하다. 대학 문화재의 이름값이 장난인가라고 썼다. 실제로 지난 십 년간 이 행사 심사위원 명단을 살펴보면 국립창극단 단장, 현대음악학회 회장, 그래미 수상 프로듀서 등 화려한 타이틀이 빼곡하다. 빈예서의 이력은 고작 이천십구 년 포항가요제 대상, 미스트롯 톱 칠, 그리고 최근 종합편성 채널 오디션 프로그램에서의 준우승. 전공 서적 대신 교복을 벗은 지체, 두 달이 되지 않은 그녀에게 권위와 공정의 무게가 과연 맞느냐는 비판은 그런 전통적 서열 구조에서 나온다. 반면 지지 여론은 이보다 거침없다. 음악은 나이로 듣는 게 아니다. 오히려 트렌드 리더에 가까운 Z세대가 학생 퍼포머들의 감각을 더 정확히 읽어낼 것이라는 주장이다. 현장성을 전공하는 공연예술학과 재학생들은 학습된 잣대보다 관객 경험 중심 시선이 절실하다고 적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이후 엠지세대 관객을 겨냥한 각종 페스티벌은 젊은 심사위원 라인업을 전면에 내세워 흥행 성적을 올렸다. 전국체전, 국제 케이팝 커버댄스 콘테스트 같은 행사에서도 십 대, 이십 대 아티스트가 심사석에 앉는 사례가 늘고 있다. 문제는 트로트라는 장르적 한계다. 이번 대동제는 인디록, 재즈, 국악, 전자음악이 골고루 어우러진다. 시나위 레전드 기타리스트 출신 교수, 서울대 국악과 강단의 선소열대 피리명인, 그리고 일본 빌보드 차트 일 위를 찍은 일렉트로니카 듀오 프로듀서까지 빈예서를 제외한 나머지 심사위원 라인업은 확실히 장르 스펙트럼을 담보한다. 트로트의 뿌리를 둔 십팔 세 싱어가 과연 퓨전 재즈팀의 즉흥 솔로를 어떻게 평가할까, 힙합 크루의 플로우를 어떤 언어로 분석할까 하는 의구심은 어쩌면 자연스럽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 조직위는 빈예서의 주특기는 감정 정확도다. 그녀는 장르보단 전달력을 본다.
대동제는 학술 심포지엄이 아니라 관객 호응을 반영하는 축제라는 답변을 내놨다. 흥행 전략 측면도 무시 못한다. 코로나 이후 대학 축제 광고 협찬 시장은 급속도로 위축됐다. 관객 동원력 있는 셀럽 한 명의 파급 효과는 예산상의 생존 문제와 직결된다. 실제로 작년 연대 아카라카는 뉴진스, 아이브 등 초대형 아이돌을 섭외하며 일억 원이 넘는 굿즈 매출을 기록했고, 건국대 축제는 노제의 비호를 내세워 관람객 숫자를 세 배 끌어올렸다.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시청률을 뛰어넘으며 트로트 엠지 열풍을 재점화한 빈예서의 팬덤 파워, 이른바 유진단은 원하는 공연장 어디든 한 시간 만에 응원봉을 매진시킬 정도다. 조직위는 티켓 오천 석을 삼 분 만에 완판할 버즈 효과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귀띔했다. 정작 당사자인 빈예서는 논란을 두고 에스엔에스에 단 한 줄을 남겼다. 나이는 숫자. 진심은 무대 짧지만 강렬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진 건 작품 해설서 같은 셀프 curatoring이었다. 그녀는 스토리피드에 재즈 피아니스트 키스 제럿, 국악 창작그룹 바라지, 구십 년대 언더 힙합 크루 백본이 라이브 영상을 차례로 올리며 콘서트 전까지 매일 연구한다고 밝혔다. 팬들은 이 정도 준비력이면 걱정 없다. 트로트를 넘어 음악 전체를 공부하는 태도가 값벽하다는 해시태그로 응답했고, 일부 회의적이던 학생들도 최소한 공부는 제대로 하고 온다는 점에서 호감을 표했다. 흥미로운 변수는 동시에 불거진 이름 논란이다. 서울대 성악과를 졸업한 동명이인 소프라노 김다연. 그리고 이번 콘서트의 트로트 심사위원 빈예서. 이름만 보고 클래식 전공 동문이 참여한다고 착각했던 일부 교수진은 장르 간 소통은 좋지만 동명이인이 빚은 오해가 품격 논쟁을 부추겼다고 토로했다. 조직위는 두 빈예서 모두에게 출연 제안을 했으나 일정이 맞지 않아 트로트 빈예서만 확정됐다고 해명했지만 커뮤니티는 처음부터 흥행용으로만 기획된 게 아니냐는 의혹이 계속 올라왔다. 여전히 불만이 사그라들지 않는 쪽은 심사객관성을 강조한다. 특히 클래식 전공 학생들은 박자 음정 화성적 이해를 수치화할 수 있어야 공정한 평가라고 주장한다. 이에 빈예서 팬덤은 대중예술을 오선지 잣대로만 재단하면 관객 심장은 누가 헤아리느냐고 맞선다. 이 대립구도는 고전예술 대 대중문화, 세대 갈등, 그리고 한국 대학 사회의 스펙권위 신드롬까지 얽히며 금세 사회적 담론으로 확장됐다. 서울대 총학생회는 결국 임시 공청회를 열었다. 토론 무대에 선 한 음악이론 전공 석사는 새로운 audience segment가 유입되면 그 자체가 연구 대상이다. 십팔 세 심사위원은 리스크가 아닌 학문적 실험이라며 지지 의사를 냈다.
반대측 발언자로 나선 작곡가 사 학년은 축제 평가가 실험실 토끼냐. 객석과 학내 구성원을 모두 만족시킬 절충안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세 시간이 넘도록 이어진 논쟁 뒤 학생회는 심사 기준표를 사전 공개하고 전 장르별 전문 심사위원을 배치한 교차 채점 모델을 조직위에 요구했다. 조직위는 대부분 수용하며 빈예서는 오로지 무대 전달력, audience reaction 부문 점수만 채점한다는 조정안을 발표했다. 결국 싸움은 빈예서가 이 모든 걸 평가한다는 오해에서 빈예서도 일부 기준을 평가한다는 사실 확인으로 서서히 열기를 잃는 듯했다. 하지만 불씨는 여전히 존재한다. 콘서트 개막을 이 주 앞두고 트위터 트렌딩 키워드 일 위는 여전히 샵사인 빈예서 심사위원 찬반. 몇몇 유튜버는 서울대 권위 실추 트로트판 K대학의 몰락 같은 자극적 제목으로 영상을 올려 조회수를 올렸고, 반대급부로 생긴 팩트체크 채널은 이 영상을 캡처해 가짜뉴스라며 반박 자료를 공개했다. 빈예서는 침묵 대신 결과물을 준비했다. 그녀의 자택 스튜디오선 밤새 멜로디가 흘렀고 포토그래퍼가 포착한 스케치북엔 디듬 드롭 구조부터 국악장단 분석까지 빼곡히 적혀 있었다. 어려서 모른다. 트로트가 한계다. 그는 비웃듯 한 달 동안 힙합 rhyming 워크숍, 퓨전 재즈 세션 녹음, 서울대 국악과 강의실 청강을 돌며 전방위 청취 노트를 완성했다. 그러곤 연습실 문을 열어버렸다. 보고 듣고 싶다면 언제든 오세요라는 글과 함께 반신반의하던 학생들이 찾아왔고 그는 그 자리에서 장르를 막론한 피드백 데모를 시연했다. 랩은 라임보다 서사력. 싱잉 랩의 피치를 어떻게 유지할지 생각해보세요. 퓨전 국악팀은 장단 변주 타이밍이 명확해요. 다만 미디 신스톤이 해금 주선율을 덮습니다. 현장에 있던 학회장조차 정말 중학교 때부터 귀로 악보를 그렸다는 게 허언은 아니었다고 입을 모았다. 콘서트 전날 학교 주변은 임시로 차단 펜스를 설치하고 밤샘 노숙자를 통제하느라 분주했다. 그 열기 한가운데 빈예서는 막판 리허설을 마치고 조용히 무대를 내려왔다. 기자가 논란이 길어졌는데 심경이 어떠냐고 묻자 그는 한 템포 쉬어 숨을 고르고 말했다. 서른 살이든 십팔이든 무대불이 켜지는 순간 우리는 모두 같은 조건이에요. 제가 전해야 할 건 숫자가 아니라 감동이고, 감동은 계산보다 진심에서 나옵니다. 내일 그 진심을 보여드리면 충분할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디데이.
창문 너머로 틈새 햇빛이 스며드는 오후 두 시. 사천석 규모의 서울대학교 문화관 대강당이 만석을 이뤘다. 심사석 한가운데 검정 슈트에 은은한 큐빅 브로치를 단 십팔 세 소녀가 앉았다. 무릎 위엔 장르별 항목이 세밀히 나뉜 체크리스트. 손엔 시그니처 색이라 알려진 피치 핑크 볼펜. 공연이 시작되고 첫 팀의 포크기타 선율이 흐르자 그는 미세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비트마다 리듬을 타기 시작했다. 어깨를 으쓱한다거나 과장된 리액션은 없었지만 감정을 잰 듯한 리듬 해석이 고스란히 눈빛에 투영됐다. 두 시간 삼십 분 뒤 최종 합산 점수가 발표됐다. 빈예서가 배점한 영역에서 일 위를 차지한 팀은 아이러니컬하게도 퓨처 재즈 앤드 판소리 크로스오버 동아리였다. 트로트를 대표하던 그녀가 트로트 팀이 아닌 실험적 국악 퓨전을 일 위로 밀어올리자 또 다른 술렁임이 일었다. 하지만 곧 객석에서는 공정했다. 장르 편향 없었다 라는 탄성이 터졌다. 우승팀 리더는 수상소감에서 빈예서 심사위원님, 우리가 했던 경계 허물기를 알아봐줘서 진짜로 감사합니다 라며 눈물을 보였다. 에스엔에스 속 실시간 반응도 급반전됐다. 숫자 논쟁은 쓸모없었다. 십팔 세 직감이 교수보다 정확했다. 서울대 품격과 대중성 둘 다 잡았다. 불과 며칠 전까지 트로트만 아는 애라던 시선이 음악 언어를 자유로이 넘나드는 촉구로 바뀐 순간이었다. 조직위는 빈예서의 관객 공감도 호흡 분석표가 다른 위원 평가와 오차 일 점 팔 점에 불과했다고 공개하면서 심사 알고리즘과 관객 리액션 일치도를 입증했다. 고 밝혔고 반대 성명을 준비하던 일부 학생단체도 우려는 기우였다며 철회 입장을 내놨다. 심사가 끝난 뒤 기자회견에서 한 음악평론가가 오늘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이라고 묻자 빈예서는 잠시 고민하더니 이렇게 답했다. 모두가 제 나이를 보고 의외라고 했잖아요. 근데 전 객석 어딘가에서 제 또래가 아닌 어르신이 제 판단에 고개를 끄덕여주는 걸 봤어요. 그 순간 음악엔 나이도 간판도 없구나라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 해프닝으로 시작한 논란은 결국 세대와 장르, 권위의 경계 허물기라는 키워드를 새겼다. 서울대학교 대동제는 전례 없는 티켓 굿즈 매진 기록을 남겼고 학교 측은 내년부터 심사위원 선정 범위를 과감히 넓히겠다는 방침을 세웠다. 빈예서는 한밤중 에스엔에스에 새 사진을 올렸다. 빈 무대 조명 아래 홀로 앉아있는 실루엣. 그 옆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나이에 갇히지 말고 음악에 기대라.
경계에 빛이 비친다. 여전히 온라인 어딘가에선 너무 파격이었다. 서울대 간판이 예능화됐다는 잔불이 남아있지만 적어도 그날 대강당에 모인 사천 명과 생중계 스트리밍을 지켜본 이십만 명은 한 소녀의 정의를 마음속에 새겼다. 권위 대신 호흡, 숫자 대신 진심. 그 작은 큰 걸음이 이제 대학 축제의 새로운 표준이 될지 아니면 일회성 반짝이었을지는 모른다. 다만 분명한 것은 십팔 세 심사위원 빈예서는 편견을 무대 위에서 무너뜨렸고 그 파장은 비평보다 긴 여운으로 남아 한국 대학문화 지형을 서서히 바꾸기 시작했다는 사실이다.